행커 아부대장입니다. 오늘 찍어본 영상의 주제는 엔코 하나로 충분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분명히 제가 엔코면 충분합니다라는 영상을 찍었는데요. 오늘은요, 엔코로 충분하지 않습니다라는 영상을 찍고 싶은 겁니다. 의아하시죠? 왜 이런 영상을 찍을까? 아부대장 뭐 한 입으로 두 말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분명히 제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 분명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. 잘 한번 들어보세요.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커피를 하다 보니까 이 커피만의 뭔가 이 색깔, 그리고 커피가 풍기는 뭔가 이 그 뭔가 분위기 이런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커피 가오라는 게 공공연하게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커피 부심, 바리스타 부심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참 많은 카페 사장들이나 바리스타들이 말다툼을 하, 합니다. 서로 경쟁도 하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어, 그런 모습을 볼 때 어, 왜 저런 걸 가지고 서로 이렇게 트러블을 만들지? 라고 의문이 좀 드는 겁니다. 뭐 그럴 필요가 없는 주제를 가지고 다툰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약간의 그 커피 부심과 커피 가오 때문에 다툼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이 커피 가오가 몇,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커피 가오는 바로 이런 겁니다. 어, 이유도 모른 채 장비에 대한 그런 가오를 부리는 이런 분들이 계세요. 예, 장비를 가지고 와, 이 장비가 최고고 뭐 이 장비가 최고고 하면서 장비빨만 논하시는 분들 계세요. 그래서 이 장비에 대한 걸 바삭하게 하세요. 이 장비가 해외에서 어떻게 시작됐고 만들어졌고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정말 많아가지고 장비에 대한 부심이 정말 많으신 분들이 계십니다. 저는 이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. 무조건 장비빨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핸드드립으로 따지면 무조건 핸드드립 카페는 이케사삼 써야지. 이유도 모른 채 그냥 핸드드립은 이케사삼 써야지. 야, 너 이케사삼도 안 쓰냐? 이런 거 있잖아요. 너 이것도 안 써? 뭐 요즘에 잘 나가는 카페면 이 정도 장비는 써야지. 라마르조코 정도는 써줘야지. 막 그냥 단순히 장비 부심에 넘치는 그런 분들, 이유도 모른 채 왜 라마르조코 써야 돼? 왜 이케사삼 써야 돼? 물어봤을 때는 이유도 모른 채 그냥 장비로만 부심을 부리시는 분들, 이것도 내가 볼 때는 문제가 있습니다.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전혀 반대적인 측면인데요. 장비에 대한 욕심이 전혀 없는 분들이, 전혀 없는 분들, 전혀 장비에 대한 욕심이 없고, 야, 장비가 무슨 소용이야, 실력이 중요하지, 손모가지가 중요한 거 아니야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면서 장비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것도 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슈퍼졸리 하나면 충분하지, 무슨 뭐 말코니 피크가 뭐 필요하나, 뭐 메조 콜드가 뭐가 필요하냐, 막 이것 좋다 저것 좋다 해도 슈퍼졸리 하나면 내 실력이 중요하니까 내 실력으로 다 커버할 수 있어 라고 부리는 이 어, 부심, 실력 부심, 이것도 저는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? 아부대장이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아니에요. 여러분, 여러분 착각이세요. 아부대장 맨날 엔코면 충분하다 막 그러고 막 어, 손모가지 강화해야 된다 막 그러고 어? 막 실력 부심 있는 거 아닙니까? 얘기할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. <laughs> 여러분. 여러분 그거 진짜 단단히 저를 오해하고 계신 겁니다. 제가 진짜로 실력 부심이, 물론 저도 한 몇 년 전에는, 한 사, 오 년 전에는 이 제 뭔가 이렇게 그 테크닉에 대한 부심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당시 때는 제가 지금 제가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. <laughs> 그 당시 때는 제가 메저 슈퍼 졸리를 막 다섯 대씩 놓고 썼다니까요. <laughs> 네. 뭐 좋은 그라인더가 뭐가 필요하노? 중고나라에서 뭐 이십오만 원, 삼십만 원에 슈퍼졸리 수동, 심지어 수동입니다. 자동도 안 씁니다. 자동이 뭐가 필요하노? 내 손모가지가 저울인데 막 이러면서 했던 때가 있어요. 네, 그때가 있습니다. 부끄럽습니다. 그러나 저도 그런 시기를 지나서 지금의 상황까지 왔는데, 아무튼 지금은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유튜브 한 이후로는 아니라고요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, 어, 저희 집에 지금 미토스 원 쓰고 있습니다. 슈퍼 카이마노 이런 걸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전혀, 예, 저는 이게 실력 부심이 아니라, 아, 이 장비에 대한 이 용도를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고 이제는 궁금해지는 겁니다. 이 장비는 왜 좋고 어떤 점이 좋고 또 어떤 점이 안 좋고, 어, 우리 카페는 어떤 장비가 필요하고, 어, 이런 것들을 잘 공부를 해가지고 필요에 의해서 만든 장비를 쓰는 게 맞는 거예요. 물론 저희 집에도 메저 콜드를 쓸 수, 쓸 수 있지만은 최근에도 사실은 그 콜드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, 어, 저희 직원이랑 상의를 했었어요. 메저 콜드 사고 싶다, 살까? 막 했는데 막 이제 찾아보고 알아보고 공부를 해보니까 아, 우리 매장에는 안 맞아요, 그게. 예, 그 잔량, 아무래도 그 코니컬버에서 나오는 그 잔량이 우리 매장에는 안 맞습니다. 그렇게 막 불티나게 줄 서서 먹는 매장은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매장이 그게 안 맞기 때문에 쓸 수가 없는 거예요. 아무튼 용도에 맞게 그 장비를 제대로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것이지, 무작정 이 장비가 좋다, 저 장비가 좋다 라고 우기는 것도 문제가 있고, 그냥 장비가 뭐가 필요했노, 그냥 내 실력이면 된다라고 그냥 실력 부심을 부리는 것도 나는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. 제가 보기에는 제 기준에서는 그냥 둘 다 커피를 공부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아닌 것 같아요. 커피가 궁금하고 커피를 막 공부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고 단순히 그냥 가오를 부리고 싶은 거야. 내가 바리스타인데, 어, 내가 뛰어난 바리스타라는 그냥 그 가오를 잡고 싶은 것밖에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둘 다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이 아니야. 궁금하신 분들이 아니야. 그래서 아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마지막으로 한번 드릴게요. 요리사를 예를 들어 보면은, 요리사들 보면은 이제 다 각자 들고 다니는 칼들 있잖아요. 근데 이런 요리사, 그러니까 보통 요리사들 칼집이라는 게 있어서 가죽 그 싸져 있는 가죽 포대기를 이렇게 쫙 펼치면 칼이 막 열 몇 자루가 쫙 있어요. 다 용도가 달라요. 생선 다듬는 용, 뭐 회치는 회칼, 뭐 육고기 다루는 용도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중식도 무게감 있는 거, 뭐 이런 용도가 다 다릅니다. 과일 깎는 칼부터 해가지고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. 예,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장비를 가지고 있는데요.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이렇게 많은 장비를 비싼 고가의 장비, 무슨 무슨 가공 뭐라 그러더라, 다마스커스 <laughs> 뭐 이래서 하면서 막 이것저것 막 공부해가지고 장비 부심을 가지고 쫙 쓰는 분들이 계신데, 어, 왜 그 칼이 좋은지 어떤 용도에 써야 되는지를 모르는 상태로 장비는 쫙 가지고 있는데 용도에 맞지 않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전혀 용도에 맞지 않게 회칼 가지고 막 약채를 다듬는다거나 전혀 용도에, 용도를 모른 채로 막 그 칼들을, 그 비싼 칼을 이상하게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도 이상한 거잖아요. 그리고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. 야, 무슨 칼이 여러 개가 뭐가 필요하노 하면서 칼은 뭐 한 자루면 되지 하면서 한 자루만 딱 들고 가가지고 이 한 자루 가지고 과일도 깎고 생선도 다듬고, 물론 할 수 있습니다. 칼 한 자루면은 칼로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만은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, 정말 합리적이고 정말 뛰어난 요리사라고 한다면 필요에 맞는 딱 그 칼들을 잘 보유하고 또 관리도 잘 해가지고 때막 때에 따라서 용도에 맞게 착착착 써주는 게 그게 프로페셔널 아닐까요? 그러니까 그냥 칼만 주구장창 모으는데 실력은 다듬지 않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는 것도 문제고, 칼 한 자루면 된다고 하면서 막 오기 부려가지고 자꾸 힘든데 막 손목도 아픈데 막 중식도 써야 될 때 그냥 조그마한 칼 쓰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이상한 거예요. 예, 그죠? 정말 프로페셔널이라고 하는 것은 내 체력도 아껴가면서 정말 이 칼의 용도를 잘 맞춰가지고 어, 그 칼의 용도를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맞게 써주는 거, 이게 진짜로 실력 있는 프로페셔널 아닐까요? 마찬가지입니다. 커피도 장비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요. 이 장비가 왜 좋으냐, 어떤 부분이 아쉬우냐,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해가지고 각각의 용도에 맞게끔 잘 써주는 바리스타가 뛰어난 바리스타다. 무작정 그냥 졸리면 돼 라고 말하는 거, 어, 내가 실력 하나면 되지, 이것도 얼토당토 않은 가오라고 저는 생각해요. 진짜 잘하는 바리스타라고 한다면 필요에 따라서 그 매장에 걸맞는 장비들을 잘 사용해서 어, 더 많은 분들에게 행커를 전할 수 있는, 그게 진짜 뛰어난 바리스타 아닐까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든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해명하고 싶은 것은, 저는 엔코면 충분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네. 제가 영상에서 엔코면 충분하다라고 하는 말은요, 아, 이제 입문자에게 엔코 하나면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. 아, 커피를 이제 접하는 사람들, 커피를 배우고 싶은데 백만 원짜리, 이백만 원짜리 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엔코 하나로도 충분히 에스프레소를 다양하게 경험해 볼 수 있고, 엔코 하나로도 충분히 핸드, 핸드드립 용도로도 정말 폭넓게 다룰 수 있기 때문에, 뭐 물론 이 엔코를 카페에서 쓴다 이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엔코 좋다고 하니까 자꾸 뭐 개인 조그마한 카페인데요, 이 엔코를 카페에서 써도 될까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계세요. 아니요, 용도에 안 맞습니다. 가정용이고 입문자들에게 맞는 그라인더예요. 입문자에게 맞는 가정용 그라인더로서 엔코가 충분한 것이지, 엔코 하나가 모든 그라인더를 대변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그라인더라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. 엔코는 최고의 그라인더가 아닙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행커.
내가 커피 생활을 스물넷에 시작했다. 디카페인 원두가 백 가지다 치면은 맛있는 디카페인은 이거 하나뿐이야. 이놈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. 맛없는 놈 제끼고 카페인 있는 놈 보냈다. 카페인 없는 척하고 카페인 있는 새끼들 다 죽였다. 이 커피도 맛이 있다. 네가 이런 식으로 디카페인 커피를 짓밟으면은 막 그때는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. 맛있는 디카페인 커피 아브라함커피 닷컴. 막 그때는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. 어이 젊은 친구, 신사답게 주문해.